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삼십이 인치 QHD 모니터는 필수입니다. 삼성 오디세이 G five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G 오십에프 IPS 게이밍 모니터는 선명한 QHD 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IPS 패널이 결합되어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연결이 쉽고 반응 속도가 빨라 게임이나 작업 모두에 최적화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나 많은 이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